네, 지금부터 문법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 표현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 표현에서 첫 번째 시제를 말했을 때 말하는 시점은 발화시, 사건이 일어난 시점은 사건시라고 합니다. 과거 같은 경우는 사건이 먼저 일어난 다음에 근데 말은 나중에 하는 거죠. 현재는 똑같은 거고요. 미래 같은 경우는 말을 나중에 하는 거죠. 이제 사건이 먼저 일어났고. 자, 그래서 이제 시제 같은 경우는 종결형 이제 선어말 어미를 통해서 표현을 하고 또 관형사형 어미를 통해서 표현을 하고 또 시간 부사어를 사용해요. 그럼 요거를 조금 더 보기 전에 이제 선어말 어미랑 어말 어미가 뭔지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먹었다라는 용언이 있어. 그러면은 여기에서 었은 뭐야? 이게 바로 선어말 어미. 선어말 어미죠, 이게. 그러면 다는 마지막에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어말어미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요 포인트, 요 선어말 어미를 통해서 뭐를 나타내냐? 바로 시제랑 높임을 나타낸다. 요거를 얘기해주고 싶었어요. 네. 그 다음에 이어서 할게요. 자, 그래서 과거 같은 경우는 종결형 선어말 어미가 앗, 엇 요런 게 있었고 앗, 엇, 엇, 엇 이런 게 있는데 선생님 옆에다가 강한 단절이라고 써놨잖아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예를 들어서 예시를 들어서 나는 걔를 좋아했어. 그러면은 지금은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몰라. 근데 만약에 나는 걔를 좋아했었어. 그러면은 했었어. 했었었어. 그러면은 지금은 걔를 안 좋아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과거가 이렇게 한 번, 여기 선어말 어미가 얘는 한 번 쓰인 거고 얘는 어떻게 보면 두 번 쓰인 거잖아요. 그래서 강한 단절이라고 표현돼서 지금은 그렇지 않다는 거. 그래서 요 두 개가 차이가 조금 있어요. 그리고 아, 그거 하면서 있던 거 하면서 뭐 과거 나타낼 때 the를 쓰기도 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동사로 현재를 나타낼 때는 니은을 붙여요. 예를 들면 예시를 들어보면은 예쁜 동사 같은 경우는 이제 그건 형용사고 뭐 동사로 얘기를 하자면은 하는 중이야. 그러면 지금 하고 있는 거잖아. 또 형용사나 이다 같은 경우는 딱히 그런 표지가 없어. 그래서 예를 들면은 뭐 그냥 예쁜 이런 거 있는 거죠. 그리고 get 같은 경우는 미래를 나타내는 선어말 어미인데 얘는 이제 문제가 요런 게 나올 수가 있지. get의 기능, 추측 같은 거는 뭐야? 아, 지금쯤 비가 오겠다. 그러니까 지금쯤이니까 시제는 현재인데 미래에 비가 오겠다고 추측의 의미를 담고 있는 거지. 그다음에 의지, 꼭 하겠다, 겠다. 그다음에 가능성, 아이고 나도 하겠다. 그러면은 이제 가능성을 나타내는 거지. 그 다음에 이제 리을 같은 경우는 뭐가 있냐면 아, 나 그렇게 하리.
하면서 뭔가 다짐의 의미를 나타낼 때도 리를 쓰겠죠. 그 다음에 관형사형 어미, 여기 이쪽 부분. 관형사형 어미에는 은, 는, 를, 던 요런 게 있어. 이제 내가 보면은 동사 같은 경우는 했던, 응? 이런 거. 이렇게 던과 은을 통해서 나타낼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형용사는 했던, 뭐 형용사 예뻤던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던은 그러니까 뭐 하던 거야 이런 식으로 뭐 끝에가 이던으로 끝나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끝이 이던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관형사형 어미가 이제 이던이 돼가지고 뒤에 걸 꾸밀 쓰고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현재시는 동사 는, 하는 중. 그 다음에 형용사는 니은을 붙이고 미래는 할 거야, 할 것이다 이런 거, 그치? 그 다음에 이제 시간 부사어는 그냥 기본적인 거죠. 어제, 옛날은 과거, 현재는 오늘, 지금. 그 다음에 내일, 내년은 미래를 나타낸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시간 표현으로는, 시간 표현은 두 번째 동작상을 통해서 진행과 완료를 나타낼 수 있어. 이제 보조 용언 같은 걸로 표시하는데 보조 용언 뭔지 알죠? 이제 예를 들면은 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본용언은 하는 거야, 그치? 근데 보조 용언은 있다 같은 거죠. 그리고 진행상 같은 경우는 뭐뭐 하고 있다라고 표현해. 근데 완료형은 아, 나 해버렸어. 이렇게 버리다, 뭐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거죠. 이거는 아 있다는 뭐 어 있다. 이거 예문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아, 착용으로 내가 한번 나타내 볼게. 중의적 표현. 걔는 지금 옷을 입고 있어. 입고 있으면은 이미 다 입었잖아. 근데 이거는 중의적이라는 건 두 가지로 해석이 가능하다는 거야. 옷을 입고 있는 상태일 수도 있고 아니면 다 입어버린 상태일 수도 있는 거지. 그쵸? 그래서 뭐 버리다, 아 있다 이런 게 있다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피동 표현은 뭔가 피가 붙었잖아. 당하는 거야. 능동과 반대지. 그래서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 파생적 피동에는 접미사 이, 히, 리, 기가 붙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보이다, 잡히다, 들리다, 안기다 요런 게 있죠. 이제 통사적 피동에는 용언의 어간에다가 보조용언 아, 어지다, 그리고 되다, 개되다 이런 게 붙는데 요게 하나만 붙으면 되는데 두 개 이상 붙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중 피동이 되는 거지. 특히 우리가 풀었던 문제 중에 되다 같은 게 나왔는데 여기에서 이 되다는 동사가 아니라 이제 접미사로 뒤에 붙은 거지. 이제 용언에 보조 용언이 이제 붙은 거죠. 어간에다가. 그다음에 피동 표현의 사용 의도를 보면 첫 번째, 피동 주어를 강조하려는 거야. 결과를 강조한 거지. 예시를 들면 아이가 차에 치인 거야. 아이가. 두 번째는 행위 주체가 분명하지 않아. 그리고 또 중요하지도 않아. 그러면 날씨가 풀렸다. 날씨를 풀리게 한 게 누군지는 모르잖아, 우리. 그다음에 책임을 회피할 때 엄마 도자기가 깨졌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깨트려 놓고서 도자기가 깨졌어요 라면서 뭔가 피동형으로 표현을 하는 거지. 그 다음에 객관성을 높일 때 뉴스 같은 거 장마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면서 이제 피동 표현이 쓰인 거지. 보입니다. 그렇게 된 거고 이렇게 되다, 계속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쪽 부분 봐야 되겠죠. 이제 그 다음에 피동 표현의 오류 이런 거 이제 시험 문제 많이 나오잖아요. 피동 쓰지 않아도 되는 자리에 피동을 쓸 때가 있어요. 그리고 또 이중 피동이 있죠. 예를 들면은 공사 과정에서 발생된 소음이 아니라 소음은 발생하는 거야. 그러니까 발생됐다고 해가지고 되다를 피동 표현을 쓰지 않아도 되는 거지. 그리고 두 번째 거 글씨가 잘 쓰여진다를 갖다가 이렇게 나눠 놓으면은 쓰이어진다잖아. 그랬을 때는 지금 이, 어지 두 개 들어갔어. 그러니까 얘는 지금 이중 피동인 거지. 그래서 쓰인다로 쓰거나 으 탈락해서 써진다로 쓰거나 둘 다 괜찮다는 거지. 그 다음에 집이 사람들에게 헐려졌어. 그러면 헐리어지. 여기도 보니까 지금 피동이 두 개 들어간 거잖아. 그래서 헐렸다도 되고 헐어졌다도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인용 표현은 조금 요 앞에 것들에 비하면 쉽죠. 인용 표현 같은 거 보면은 다른 사람의 말이나 글을 끌어다 쓰는 건데 형식 내용 그대로 이렇게 큰 따옴표를 이용하는 거는 직접 인용. 그래서 뒤에 라고가 붙어. 근데 간접 인용은 띡띡띡띡띡띡 하고 고가 붙는 거지. 그래서 큰 따옴표 없는 거죠. 그래서 예시를 들어보면 나는 어제 선생님께 저는 내일 어디로 가야 해요? 라고 여쭸대. 여기 보면 큰 따옴표 붙어 있고 라고가 붙었으니까 직접 인용이야. 근데 밑에는 나는 어제 선생님께 내가 오늘 어디로 가야 하냐고 여쭸대. 자, 보니까 뭐뭐가 달라졌냐면 저가 내가 됐어. 그러니까 대명사 표현이 달라졌고 내일이 오늘이 됐어. 그치? 시간 표현이 달라졌어. 그리고 저는 내가 하면서 바뀌었고 또 밑에 보니까 이게 라고 고 붙은 종결 표현도 달라졌고 가야 해요, 하느냐 하면서 높임 표현도 달라졌어. 그래서 뭐 서술형 문제 나오는 학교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바꾸라고 낼 수도 있겠지. 특히 포인트가 시간 표현을 많이 헷갈리는 것 같아, 이쪽. 그래서 어제 내가 선생님한테 내일 어디로 가냐고 물어본 거잖아. 근데 이제 나는 어제 선생님한테 오늘 어디로 가냐고 바뀌면서 이제 간접 인용이 되면서 시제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과거께 오늘로 오는 거지.
그 다음에 높임 표현이 세 개가 있어요. 주체 높임, 객체 높임, 상대 높임인데 당연히 주체 높임은 주어 높이고 객체 높임은 목적어랑 부사어를 높인다. 을를이 목적어, 깨가 부사어다. 상대 높임은 듣는 청자를 높이는 거다. 그래서 주체 높임 같은 거를 보면 서술어의 주체를 높이는데 방법이 네 가지가 있어요. 시를 붙여 선어말 어미에 또는 주격조사 께서가 있어요. 그리고 요 두 개만 알면은 그러니까 기본적인 거고 이 외에도 문제가 나오는 게 주어 명사에다가 접미사 뭐뭐님을 붙여도 어쨌든 께서처럼 주격을 높이는 게 되잖아, 주어를. 그리고 특수어휘는 주무시다, 돌아가시다, 잡수시다, 계시다, 편찮으시다가 있는데 자, 포인트는 뭐냐면 이게 주체 높임인지 객체 높임인지 헷갈릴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앞에다가 말을 붙여봐. 선생님께서 주무신다. 괜찮잖아. 선생님을 주무신다. 말이 안 돼. 그치? 선생님께서 돌아가셨다. 슬프지만 여튼 그거 괜찮잖아. 근데 선생님께 돌아가셨다. 말이 안 되잖아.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는 잡수시다 같은 경우는 선생님께서 잡수시다도 괜찮고 뭐뭐를 잡수시다, 뭐뭐를 잡수시다 해도 괜찮긴 해. 그치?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앞에 그래도 파악하면서 볼 수 있지. 얘는 확실히 주체 높임법으로만 쓰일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선생님께서 계신다. 그치? 선생님께서 편찮으시다. 그치? 이런 식으로 붙이면 되겠지. 그리고 요거 잡수다 같은 경우도 보면 선생님께서 무엇 무엇을 잡수시는 거니까 께서 갖고 있어야 되잖아. 그게 주체 높임법. 그리고 선어말 어미 시랑 특수어휘 어간을 구별해야 돼. 요게 조금 많이 문제가 이제 틀리는 경우가 있는데 보면은 선어말 어미 시 같은 경우는 원래 기본형이 보다야. 그치? 보다인데 주격조사에서 선어말 어미 시를 써서 실현 방법으로 높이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보시다 같은 경우는 주격 높임에 쓰이는 거지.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주무시다는 기본형이 주무다 아니라고. 그래서 아, 이거는 지금 주무시다는 특수어휘구나. 그래서 어떻게 파악해야 돼? 요걸 파악을 할 때 주무시까지 끊고 여기가 어간이야. 그 다음에 이 뒤에 게 어미인 거지. 주무시다가 기본형이니까. 주무시니, 주무시고, 주무시려고 뭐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 아까 전에 나왔던 먹었다 예시 붙어 있는 거 있고. 자, 직접 높임법을 한번 보면요. 아버지께서 외출하셨어. 아버지가 외출한 상황을 지금 얘기하고 있어. 근데 간접 높임은 어떻게 해? 선생님의 말씀을 높이는 거야, 지금. 근데 말씀은 그리고 포인트가 간접 높임을 쓸 때는 특수어휘 같은 걸 사용하지 않아. 근데 계시다는 지금 여기 특수어휘에 있잖아. 그러니까 계시다 안 되고 있으시겠습니다. 그래서 간접 높임이 맞는지 틀린지 헷갈린 사람은 이 앞에 주어가 말씀이 뭐 이런 게 있으면 아, 요런 특수어휘가 써 있으면 무조건 잘못됐구나 라고 파악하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자, 예시 많이 나오는 거. 이 구두는 최신 유행 상품이십니다. 이십니다라고 쓰면 안 되지. 구두가 주어니까. 그치? 상품입니다. 그래서 높임 표현 쓰지 않고요. 그 다음에 주문하신 커피 나오셨어요. 여기도 굳이 커피를 높일 이유가 없어. 나왔어요 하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철수야, 선생님께서 오시라고 하셔 라고 할 때 철수, 지금 오시라고 해가지고 어떻게 하는 거야? 지금 철수한테 상대 높임을 하는 거잖아. 철수야, 선생님께서 오라고 하셔. 이거 오타 났네. 오라고 하셔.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그 다음에 교장 선생님의 말씀이 간접 높임이니까 계시겠습니다. 특수어휘 사용하지 않고 있으시겠습니다. 이걸 쓰는 거죠. 그 다음에 객체 높임법 같은 경우는 에게가 깨로 높아진 거지. 그리고 얘도 특수어휘가 있어. 이것도 한번 봐봐. 선생님께 뭐뭐를 드리다. 뭐 커피를 드리다. 선생님께 문제를 여쭙다. 그 다음에 선생님을 뵙다. 을을 붙지. 그 다음에 선생님을 모시다. 그치? 이런 식으로 보는 거지. 그 다음에 이제 기타 높임 어휘 같은 거 쓰는 것도 객체 높임법의 한 예시죠. 뭐 진지, 식사를 높인 거죠. 생일을 높인 거고, 그 다음에 술을 높인 거고, 나이를 높인 거고, 병을 높인 거고, 집을 높인 거고, 그 다음에 이름을 높인 거고, 그 다음에 말을 높인 거죠. 그리고 상대 높임법 같은 경우는 높이고 또는 낮출 수도 있어. 뭐냐면 이거는 대면 상황에서 사람을 만나서 대화를 할 때가 바로 상대 높임을 쓰는 예시야. 그러니까 대상에 따라서 같은 의미라도 표현이 다른 거지. 그래서 상대 높임법이 조금 이제 분량이 많아서 맨 마지막에 넣어놨는데요. 상대 높임법 같은 경우는 격식체, 비격식체로 나눠져 있어. 격식체는 공식적이고 의례적인 상황이나 또는 직접적으로 이제 뭔가를 얘기하거나 단정적으로 얘기하고 딱 어떤 공식적인 곳에서 발표할 때 객관적인 상황에서 쓰고, 그렇기 때문에 심리적 거리감이 되게 크게 느껴지는 거야. 내가 어른을 대할 때 쓰는 표현이 많으니까. 근데 이제 비격식체 같은 경우는 요 부분은 되게 비공식적이고 어른이랑 대화를 한다고 해도 뭔가 친근하고 부드럽고 주관적인 느낌이 들게 또 심리적 거리감이 가깝게 느껴지게 해. 그래서 요거 부분에서 어떤 걸 봐야 하냐면 여기가 다 높임 표현만 있는 것이 아니야. 예를 들면 하십시오. 아주 높임 표현. 그 다음에 하오. 예사 높임 표현. 그 다음에 해요. 요 부분은 높임을 실현하는 높임 표현이 쓰인 거 맞아. 그런데 여기 하게, 그 다음에 해라, 그 다음에 해. 요거는 낮춤인 거야. 예를 들면은 얘 누구야? 뭐 좀 해라. 엄마가 그러니까 자식한테 얘기할 때 해라를 많이 쓰지. 해라.
그래서 한번 옆쪽을 볼게요. 이제 가십니다. 하십시오체. 그 다음에 가십니까? 의문문이죠. 그 다음에 이제 뭐 여기 감탄명은 없고 가시지요. 이렇게 해도 이제 오로 안 끝나고 요로 끝났는데도 가십시오체라는 걸 알아야지. 그리고 여기서 많이 애들이 헷갈려 하는 게 뭐냐면 여기는 어차피 끝이 다 오로 끝나서 좀 괜찮아. 오로. 근데 여기 구려 있고 가구려, 가는구려 있고 이 갑시다도 하오체야. 갑시다. 갑시다. 그래서 가네 값세. 여기는 이제 새로 개, 새 이거 비슷하게 끝났으니까 안 헷갈릴 것 같고 이제 헷갈리는 게 가는가 이런 거 좀 헷갈릴 것 같아. 가는가 가나 여기는 그대로 썼고 그다음에 가는 구멍. 그러니까 여기 아 하계체에 가는가 가나 가는 구멍이 있구나 이렇게 생각해야겠지. 그 다음에 해라. 해라는 거는 뭐야? 해란데도 여기 끝이 어떻게 끝났어? 해라가 그러니까 해라는 어떤 상황에서 쓰냐면은 얘 뭐뭐 해라 이렇게 부모가 자식한테 엄마 간다, 엄마 간다 이렇게 쓸 때 쓰는 거고 헷갈리지 않게 하오책을 말하면은 하오책 같은 경우는 장인이 사위한테 아 가오, 나 가오, 그 다음에 가는구려, 갑시다 이렇게 얘기할 때 쓸 수 있다는 거지. 응. 하계체에서 그렇게 써야 되겠구나. 하계체에서 이제 장인이 사위한테 가네, 값세, 아 자네 가는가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하오체 좀 이상했네요. <laughs> 자, 그래서 이제 해라체에 가냐, 가니 요런 게 있고 이제 명령문에 가라, 가렴 요런 게 있고 감탄문에 가는구나, 가자 요런 게 있고 이제 요체는 그대로 되어 있는데 이제 요가 높임의 보조사라는 거 내가 써놨고 그다음에 가요, 가요, 가세요 이렇게 여긴 좀 비슷하죠. 그래서 내가 여기다 이제 헷갈리는 것들을 모아놨어. 한번 봐봐. 먹었니? 밥 먹었니? 이렇게 봤을 때 이게 뭔가 반말 같잖아. 그런데 입장을 생각해봐. 먹었니? 이 표현을 어떤 경우 쓰겠어? 선생님이 뭐 학생한테 너 밥 먹었니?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잖아. 그래서 이제 먹었니 같은 경우는 해라체야, 해라체. 여기 해라체 이쪽에 먹었니? 니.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는 보내셨어요? 그러면은 뭔가 격식을 차린 것 같잖아. 근데 이제 보내셨어요 같은 경우는 여기 해요체인데 어떤 식으로 쓸 때 아, 그거 짐 보내셨어요? 하고 물어볼 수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상대가 꼭 어른이 아닐 수 있는 거지. 비격식일 수 있는 거지. 그 다음에 못했어요. 못했어요도 여기 무슨 체? 해요체. 해요체가 조금 많이 나오더라고. 그리고 못했습니다. 했습니다. 했습니다는 하십시오체. 딱 근데 격식이 느껴지지 않나요? 그 다음에 내리세요. 내리세요. 요것도 해요체에 있는 거지. 해요체. 두루 높임. 근데 여기 두루 높임이지만 해요체는 뭐예요? 해요체는 이제 두루 선생님 여기다가 지금 해요체에다 두루 높임이라고 써놓고 비격치라고 써놨잖아. 시험 문제에서 이걸로 물어볼 수도 있고 이걸로 물어볼 수도 있기 때문에 어쨌든 다 알아야 돼. 교과서에 써있기 때문에. 그래서 뭐 해요체는 두루 높임 표현이다 이렇게 물어볼 수도 아예 있는 거고, 그치? 그다음에 가십니까? 요거는 이제 하십시오체, 격식체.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론 정리를 한번 해보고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